하이트진로 가지고 계실까요?
네.
네, 매수가와 비중은 어떻게 되실까요?
20,020원에 30%.
네, 20,020원에 30% 비중은 알겠습니다. 하이트진로 관련해서 바로 전문가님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하이트진로를 가지고 계시다고 하는데 사실 고민이 많으실 것 같거든요.
네. 그러실 것 같아요.
제가 차트만 봐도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도와드리면 고민 해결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음식료주들이 되게 어렵거든요.
네.
물론 삼양식품이 100만 원 가고 농심도 되게 잘 올랐지만 기타적인 음식료들은 잘 안 움직여요. 그만큼 시장 경기 방어주라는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조금은 시장의 포모 현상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제가 전화를 받아볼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예.
죄송한데.
작년 6월 달에 샀는데 13,000원까지, 아니 23,000원까지 가셨어요.
예. 예, 예, 맞아요.
이게 이제 목표가 25,000원이라 가겠지 했는데 못 가고 그냥 떨어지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가지고 요새 제가 돈을 많이 벌었어요. 저거, 그 뭐야, 그 하나 마이크론을 사가지고, 근데 그걸 팔았는데 저기다 물을 탈라고 그러는데 될지 모르겠네.
예, 예, 예. 네.
아니면
아, 지금 얘기를 잘 하셨는데 이 종목은 물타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예. 그냥 지금 이게 급한 돈이 아니시면 조금 길게 끌어가세요. 대신. 다만 제가 왜 추가 매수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냐면 매력이 있는 종목은 아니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옛날 말로 따지면 뭐 우리가 반을 나누면 우등반하고 열등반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지금 뭐 반도체, 조선, 방산, 원전, 화장품 뭐 이런 애들은 우등반이고 식음료 중에서 특히나 이 맥주 사업에 하고 있는 하이트진로가 하고 있는 산업은 열등반이에요. 그러니까 우등반에서 꼴찌를 하고 있는 애를 잡는 게 낫지 열등반에서 1등을 하고 있는 애를 잡는 게 오히려 더 늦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저는 하이트진로에 대해서는 약간은 좀 메리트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지금 얘가 하고 있는 게 뭐 맥주, 소주 뭐 이쪽 주류 쪽인데 물론 진로 소주에 대해서는 점유율이 높지만 하이트진로가 가장 많이 해야 되는 거는 지금 카스를 따라잡는 모멘텀을 보여줘야 되는데 테라 이후로는 크게 히트 치는 게 없어가지고 저는 주가가 조금 더 재미없게 밑으로 좀 흘릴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여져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저는 뭐 비중이 30%라서 뭐 추가 매수 하지 마셔라라는 게 아니라 여유 자금이 있더라도 하이트진로는 일단 추가 매수 하지 마시고요. 제가 봤을 땐 2만 원 선까지는 올라올 수 있어요, 시청자님.
예,
그래서 2만 원 선에서 저는 비중을 10%까지는 좀 줄여보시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이는 전략이다라고 설명드릴게요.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자꾸 저거 뭐야. 2차전지, 돈이 있는데 2차전지 살까요, 그럼?
아, 제가 다른 섹터나 종목은 또 말씀드릴 수 없어서 다음에 전화를 한번 여쭤봐 주세요.
네네네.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수고하세요.
네.